그러면 뭐 없어요. 터치할 병력조차도.
그렇죠.
그러니까요.
예, 이거는 그냥 터치만 안 되죠.
지금 아 지금 사이드 지역, 아웃사이더 지역에 지금 제단과 사원을 전부 다 일오공이가 먹었습니다.
<laughs> 어허. 오! 자, 아, bottom 쪽 하늘의 제단 그리고 top 쪽에 있는 생명사원까지 모두 골든 아미가 먼저 터치가 들어갔습니다.
네. 이게 왜 이렇게 흔들렸나 싶을 정도로 좀 무난하게 가져갔거든요.
네.
아니 근데 일오공이의 직결이 몬테수마가 들어가 있어요. 트라이아누스랑 몬테수마 직결인데 사실상 저 직결은 굉장히 보기 힘든 직결이거든요.
어허.
네,
맞아요.
이게
예선전에도 한번 나오긴 나왔었죠?
그렇죠. 근데 저는 그게 예선전 때 이제 승리가 확실시 돼서 좀 약간 예능으로 낸 건 줄 알았는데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. 본인들은 트라이아누스랑 몬테수마라는 직결로 이득을 확실하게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니까는 더 골든아미의 어떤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약간 본인들의 그 뭐랄까요. 저희가 관전 포인트를 좀 짚어드려야 될 것 같은 게 지난번에도 그랬습니다. 미드에선 트레너스가 나왔고요.
와.
네.
이런 식으로 사이드에서는 몬테수마를 좀 사용하는 더 골든아미의 모습이었거든요.
예. 예.
확실히 지금 일팔사오 측에서는 라인을 내려서 밑에 지금 살라딘 한 명이 대기 중인데 저 살라딘을 빨리 잡아줘야 되거든요. 이제 십 초 후면은 저 살라딘이 그른님이 관을 잡기 시작하면은 저거 사실 따라가기 힘듭니다. 일오공이 그른님이 아무래도 관을 가져갈 것 같고 지금 이제 그걸 안다면 일팔사오는 바로
예.
하네요.
그른님을 또 점사해야 되고 맞으면서 내려와야 되거든요.
그렇죠.
라인 자체가 처음에 일오공이가 잘 잡았던 게 이번 관을 가져갈 확률을 높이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네.
그렇죠.
근데 이런 장면들이 사실 이제 첫 번째 십육 강 저희가 중계를 해드렸던 장면에서 나왔던 게 진짜 강력했던 그 연맹이 있잖아요. 그 연맹도 미드 관싸움 할 때는 미드에만 신경을 썼습니다. 그래서 사이드 쪽은 다 주면서 그냥 양보하는 느낌으로 갔다가 다시 한번 수성을 해서 금방 또
어 그렇죠.
음.
찾아왔어요.
그렇죠.
예. 그런 장면들이 지금 계속 떠오릅니다. 과연 더 골든아미가 얼마나 빠르게 좀, 아, 다시 한번 탈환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. 아무래도 공성은 가온 쪽이 되게 좋아요.
네.
bottom 쪽 두 개를 먹자마자 추가 집결이 top 쪽으로 흐르면서 bottom 쪽으로 빠지는 병력의 누수를 다시 가장 먼 동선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.
네.
이런 설계는 가온이 되게 잘해주고 있는 건데 들어갔어요.
지금 주유 들어갔고 주유 들어갔어도 아직 네부카드네자르 직결의 체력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
예.
예, 아직 안 깨졌어요.
저거 도착 못할 것 같죠?
예.
아하, 그대로 다시 한번 사막의 제단을 가져가는 가온입니다. 좀 버텨줘야 되는데 골든아미 병력도 상당히 많이 모여지고 있고, 자, 이번에 생명사원까지.
음.
이쪽 지역도 약간 위험합니다. 지금 김영철님 바로 눌렀어야 돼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들어가나요? 아 이거 못
예.
음, 음.
자, 이렇게
들어갔습니다.
아하!
되면 경기가 가능성이 많이 생겼어요.
네.
결국에는 가온이 두 번째 관승리만 한다면 충분히 삼천오백 점 플러스의 호시도 중간에 눌러줬고,
그렇죠.
네.
물론 채집을 골든아미가 안 한 건 아니에요.
오.
초반부터 많이 했기 때문에 호시를 눌렀어도 골든아미가 그 보급 점수가 더 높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가온이 두 번째 관을 가져가면 제가 보기에 이 경기 모릅니다.
이제부터 양팀의 힘을 실어야 되는 게 미드 싸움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미드는 언제나 골든아미 진짜 황금 <laughs> 병력들이.
네.
그렇죠.
예.
집결 타이밍 자체가 골든아미가 너무 좋고 너무 많은 병력을 가져오기 때문에 사실상 이번 관도 지금 집결을 해가지고 일팔사오 측은 조금 힘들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.
네.
자, 이번 전고입니다.
그렇죠.
미드썸 전고.
빼야죠. 빼야 돼요. 빼야, 일단 빼야 돼요.
와.
아직 이, 지금 시간 일 분 사십 초 있거든요.
아니 근데 골든아미가 지금 본인들의 병력 숫자가 훨씬 많으니까 상대 라인을 더 뒤로
빼야 돼요.
밀어버려요.
물리고 소수 병력을 잘라내기 위해서 올라가는 파-, 타이밍이나 판단 자체 너무 좋습니다.
음, 음, 음.
아, 근데 이게 가온의 병력이 더 없나요? 첫 번째 관을 포기하면서 사이드를 먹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점수가 밀리는 쪽에서 점용은 비슷한데 두 번째 관을 포기한다?
네.
이거는 오시리스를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원래 두 번째 관을 지금은 가온이 사이드 공성할 때가 아니라 무조건 다 몰려와서 미드 관을 먹었어야 됐어요.
네. 맞습니다. 아, 관을 세 개를 가져갔던 또 골드 아미 팀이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.